오늘 열왕기상 4장에서는 하나님께 지혜를 받은 솔로몬이 어떻게 내각을 구성하고 또 어떻게 나라가 부흥했는지 그 구체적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신앙적인 부분과 외교적인 영역, 군사적인 부분, 행정적인 영역 등 다양한 필요에 따라 사람을 기용하고 그들에게 직임을 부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시작된 이스라엘 왕국은 사람을 세우는 일로 동역자들의 동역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신앙적인 부분을 감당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정치적인 부분, 군사적이고 행정적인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들 각자는 따로 분리되지 않고 또 상호 보완적으로 한 덩어리가 되어 움직였으며 그 모든 것들의 중심에 신앙이 중심이 되어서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나라는 언제나 한 사람의 독불장군이 아니라 다양한 여러 사람들의 동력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바나바와 실라와 디모데라는 동역자, 그리고 그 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등 많은 신실한 평신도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 혼자서 그 놀라운 업적을 세운 것이 아니라 언제나 동역자들과 함께 그 험난한 신앙의 기초를 세우는 업적을 이루어 간 것입니다. 오늘 솔로몬의 동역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람들은 완장차고 권력을 휘두른 것이 아니라 각자의 맡은 자리에서 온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 충성을 다해야 합니다. 이것이 이들을 세운 왕의 뜻이고 왕을 세운 하나님의 뜻이지요. 오늘 우리의 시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일을 허락하실 때는 솔로몬처럼 바울처럼 그것을 감당하기 위한 동역자들을 세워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연말이 되면은 대부분 교회가 사람을 세우는 중요한 일을 하고 또 저를 비롯한 담임 목사들은 이 사람을 세우는 일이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이 되지요. 그래서 저희 교회도 다음 주에 기획위원회를 열어서 임원을 추천하고 또 그 다음 주에 당회에서 내년에 교회를 위해 동역할 동역자들을 세웁니다.
동역자, 참 얼마나 귀한 이름인 줄 모릅니다. 누구의 동역자입니까? 목사의 동역자도 될 수 있지만 가장 근본적으로는 우리 모두 다 예수님의 동역자입니다. 교회에서 예수님의 동역자, 이것은요, 단순한 일을 하기 위한 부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 한 아버지의 형제 자매로 부르신 것이요, 우리 주님의 몸의 지체로 부르신 것입니다. 예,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예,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함으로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권세를 얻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서로 형제 자매가 되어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되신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이 함께 모여 서로 사랑함으로 예배 드릴 때 기뻐하십니다. 명절에 자녀 손주들 다 함께 모여서 부모님께 절하고 서로 음식 나누고 교제하는 모습 보고 우리 부모님들 얼마나 기뻐하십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은 가족 공동체가 함께 예배하는 그때 오늘 이곳에 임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동역자로 부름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 교회를 바르게 지켜나가야 할 마땅한 의무가 있습니다. 행복한 가정은 요술이 아닙니다. 마술이 아닙니다. 내가 노력하지 않았는데도, 수고하지 않았는데도, 애쓰지 않았는데도 어느 날 우연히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없듯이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도 기도하지 않았는데, 애쓰는 사람이 없는데, 수고하는 사람이 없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강한 공동체가 만들어졌다? 이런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의 눈물과 희생과 사랑을 먹고 가정이 유지되고 건강해집니다. 교회는 가족 공동체입니다. 서로 연약한 부분을 감당하는 책임을 가진 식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온전한 교회란 이 땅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조금은 불완전해도 서로 가족같이 섬기고 사랑하는 교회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우리 남서울교회입니다.
만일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 알아야 할 이유도 없고 알 필요도 없어요. 그런데 예수를 믿으면서 어떻게 달라졌습니까? 한 몸이 되었습니다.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뿐만 아니고 영원한 가족이 되어 천국에서도 한 집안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가족은 위기 때 서로 의지합니다. 아픈 사람들 도와줍니다. 연약한 어린 자녀들 잘 양육해 주는 것입니다. 너의 아픔이 나의 아픔으로 다가오고 나의 문제가 너의 문제로 함께 나누어지는 가족 공동체, 그 모습은 주님이 그토록 세우기를 원하셨던 바로 그 교회의 모습입니다. 오늘 기도하면서 우리 가정이 또 우리 교회가 이런 아름다운 동력, 예수 피를 나눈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또 오늘 본문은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었으나 먹고 마시는 일에 부족함이 없었다. 이렇게 함으로 솔로몬 시대 이스라엘의 번영과 평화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시대 이스라엘은 한마디로 최고의 절정기 부흥기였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렇게 번영하고 번성하게 되었나? 29절 30절 말씀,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예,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 여러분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십시오. 어떤 문제를 만나면 스스로 지혜 있는 척하면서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사람들에게 뛰어가서 인간적인 지혜 얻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더 힘들어질 뿐입니다. 야고보서 1장 5절 6절, 너희 중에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어제 솔로몬이 듣는 마음, 지혜를 하나님께 구했을 때 우리 하나님은 솔로몬의 여러 문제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기특하게 여기시고 이것을 구함에 그 마음이 주의 마음에 맞은지라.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켰다는 말입니다. 듣는 마음, 겸손한 마음, 순종하는 마음이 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지혜 구하면 하나님께서 감동하십니다.
오늘 아버지께 드리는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 마음에 맞고 아버지가 감동하시는 그런 복된 기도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 나라로 교회로 부름을 받아서 주님의 동역자로 세움받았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의 한 가족으로 주님의 몸의 지체로 부름받았다는 이 놀라운 은혜 안에서 우리가 서로 서로 모두 다 부족하지만 서로 사랑하고 위로하고 협력하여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 경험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꼭 필요한 지혜를 간구합니다. 이 땅의 지혜가 아니라 하늘의 지혜를 간구하오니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셔서 솔로몬이 하나님께 받은 그 복 받아 누리는 오늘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하나님, 내가 우리 서로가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로 협력하게 하시고 이를 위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지혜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시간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